이 년 주기 된 거 그냥 정리 조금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한국인 유전체 코호트 빅데이터라고 해서 실험을 했다고 해요. 왜? 한국 이제 사람들이 질병이 자꾸 생기고 오래오래 못 사니까 오래 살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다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연구를 해보자. 인간 유전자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우리가 오래 살고 질병을 고치고 이런 대부분의 이제 오래 사는 거를 초점을 둬서 연구를 해봤단 말이죠. 아, 해봤더니 지금 이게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있는데 당연히 초록색 이 부분이 좋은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남성 같은 경우에 A, B, C 상태에서 A, 건강한 분들은 이렇게 백 퍼센트를 전체를 봤을 때 이십구 퍼센트, 삼분의 일 정도는 건강한 상태이시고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안 좋은 상태, 질병을 하나, 두 개 이상 가지고 계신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이 중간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십 년 동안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 계속 추적해서 관찰했던 결, 연구 결과예요. 그래서 A, 내가 어, 상태가 좋았다라고 했던 사람들은 그대로 좋을 확률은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 다음에 중간으로 내려 한 단계 다운되는 확률은 요만큼. C로 A, 좋은 상태였는데 십 년 있다가 완전 질병 상태로 가는 게 육십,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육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렇구나. A를 내가 건강한 상태를 십 년 동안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구나를 깨달았고, 중간 상태인 사람들은 좋은 단계로 올라갈 확률은 없어요. 그냥 빵. 못 가요. 건강해지지 못해요. 그, 그리고 그대로 유지하는 것도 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B, 어, 난 중간 정도 괜찮은 상태였다 했는데 십 년 후에 보면 대부분 구십이 퍼센트가 안 좋은 상태로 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하게 난 병이 들어있는 상태였다. A, B로 올라갈 확률 빵! 둘 다 빵이에요. 안 좋았던 사람이 십 년 후에 무조건 안 좋다라고 이게 결과가 이렇게 나, 무섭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그래도 조금 희망적이더라고요. 그래서 A 상태가 현재 상태도 여자들은 관리를 잘 하시나 봐요. 뭐 술도 덜 먹고 담배도 덜 피고 우리 좀 그러나 봐요. 그래서 상태가 반 정도는 괜찮은 상태였는데 십 년 후에는 이렇게 세 갈래로, 그래도 꽤나 높죠. 유지하는 확률이. 그리고 B도 역시나 B는 역시나 A로 올라가는 건 항상 좀 힘들어요. 유지하는 것만 해도 이렇고 올라가는 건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대부분 칠십팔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C도 C 상태 분들은 남자 여자 동일하게 똑같이 그냥 안 좋은 상태로 간다. 그래서 아, 십 년 동안 이렇게 건강이 이렇게 되는구나를 깨달았다는 연구인 거죠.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 사람들이 보니까 팔십 퍼센트의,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최소 한 가지 이상 만성질환을 보유한다. 어떤 만성질환? 고혈압, 콜레-, 고콜레스테롤, 관절염, 뭐 당뇨, 진짜 너무 흔한 질병이죠. 혹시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아, 예? 진짜요? 아, 그 관리를, 예. 요, 요 가족 중에서도, 예, 맞아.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마-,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이렇게 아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가지 이상, 이 중에 두 가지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역시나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정말 상태가 지금 C 단계에 계신 분들이 꽤, 꽤나 많으시다는 거죠.
어, 그러면 이런 여기 있는 이 만성 질환들이 왜 생기는데? 라고 하- 하니까 여기 네덜란드 티엔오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근육이 빠지고 염증 생기고 면역이 떨어지고 대사 상황 요런 다섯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이런 만성 질환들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뭐 이유는 나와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해결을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조금은 이, 이 원인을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 어쨌든 우리의 이제 인간의 본능은 장수, 오래 살고 싶고 건강하게 뭐 오래오래 살고 싶다라는 거. 그래서 유전자 연구를 막 해봤단 말이죠. 그래서 이 디엔에이를 연구를 했어요. 한, 엄청 오래 했을 거예요. 얘도 어, 보면 구십 년대에 시작해서 십삼 년인 이천삼 년에 마무리되었다. 그래서 엄청 큰 프로젝트라고, 와, 게놈 프로젝트 우리 디엔에이 분석 다 하면 우리 대박이다 라고 했는데 이천삼 년에 마무리되었는 거 아셨어요? 모르잖아요, 우리. 음. 이 큰 프로젝트가 됐는지 뭐 안 됐는지도 모르는 새에 흐지부지 이렇게 된 거죠. 왜? 뚜껑을 열어봤더니 십삼 년 동안 내가 분석을 해봤는데 이 초파리와 인간의 유전자가 별 차이가 없다. 뭐 비슷비슷하다. 얘는 다 어, 비슷하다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차이가 이제 나는 게 어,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차이가 난다. 유전자는 사실 뭐 초파리나 나나 별 차이가 없는데 어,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어? 차이가 나네? 그럼 마이크로바이옴이 답인가? 이렇게 이제 연구가 시작이 된 거겠죠. 그래서 초파리, 어, 네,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 에이치엠파마에서 연구를 했을 때 마이크로바이옴 뭐 어쩌라고, 마이크로바이옴이 많으면 좋다고 모르시는 분들 그렇겠죠. 마이크로바이옴이 많다 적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이크로바이옴은 다양성을 보셔야 된다. 이제 이 정도는 다 상식적으로 아시죠? 음. 마이크로바이옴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을수록 건강한 사람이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연구 논문들이 막 나오고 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여기 누구야? 메치니코프라고 해서 이거 막 엄청 유명하죠, 이 사람. 어, 맞아요. 맛있는 것도 있죠. 유산균, 뭐 요구르트, 메치니코프 이름 따가지고 하는데 그 이유가 이 사람이 가장, 가장 먼저 이제 유산균 섭취를 하세요. 오래 살고 싶으면 유산균 섭취를 하세요. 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천구백팔 년, 출생은 천팔백 년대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아직 메치니코프, 메치니코프 하면서 마시는 이유가 아직까지 이 천팔백 년대 사람이 주장했던 거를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이 돼서까지도 계속 그냥 아, 메치니코프가 유산균 먹으라 했어. 그냥 우린 이 정도의 얕은 지식을 가지고 지금까지 끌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아주 다양한 미생물들이 있어야 되는 이게 다양한 건데요. 이 중에서 요만큼 지금 이 메치니코프가 얘기했던 유산균을 먹으세요라는 거는 요거, 요것만 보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동안 이 많은 것들 중에 우린 요것만 먹으면 오래 살 수 있어 막 희망을 가지고 살았던 거죠. 근데 연구해보니까 아니다, 이만큼이나 있었다. 우린 진짜 아주 일부분을 가지고 떠들고 있었구나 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 버린 거죠.
그래서 이게 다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네 개의 선이지만 얘네가 사실 이 많은 미생물들의 리드 역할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그래서 지금까지 이거를 먹어왔겠죠. 우리가 가장 두드러졌으니까. 그래서 장내 보통 이백에서 이천 종 이만큼이나 다양한 마이크, 이 미생물들이 있어야 되고, 다양하다는 건 여러 가지가 조화가 잘 되어 있다라는 얘기겠죠. 숲이 잘 조성되어 있다. 그래서 이거는 아직 유산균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아직 좀 너무 뒤떨어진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런 걸 아무것도 모르고, 와, 너 어디 뭐 컨디션 안 좋다, 더블 엑스 먹어라, 뭐 혈액순환 안 된다, 오메가 먹어라, 우리 그냥 단순하게 그냥 건강기능식품을 먹으세요라고만 얘기했던 거를 어 이제 보니까 마이크로바이옴 다양성에 따라서 이 우리가 먹던 건기식의 효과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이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어, 이왕 먹을 건강 보조식품을 내 마이크로바이옴을 높, 다양성을 높여서 더 흡수가 잘 되도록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진짜 더 그 아프신 분들, 뭐 예방하시는 분들 도와줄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이 나와 버린 거죠. 그래서 이 쥐들도 마-, 마이크로바이옴 다양성이 높은 애들은 높이 이게 흡수가 되고 이제 이 면역력도 증가하고 이제 항산화 능력도 더 향상하고 이렇게 하는데, 마이크로바이옴 다양성이 낮은 애들은 그게 잘 안 되더라. 이게 실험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방금 말한 거랑 똑같아요. 건강식 보조식품 중에 인삼, 진세노사이드로 바뀌어서 걔가 또 분해돼서 이렇게 혈중에 돌아야 되는데, 그걸 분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미생물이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인삼을 먹어도 똥으로 간다 라는 거고, 석류 역시 마찬가지. 이거 석류도 아, 여자한테 석류가 좋아라고 하지만 석류를 안에서 다 분해할 수 있는 미생물 가진 사람들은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죠. 반보다 적은 사람들이 분해할 수 있는데, 우리는 아, 석류 먹으면 좋아하고 석류 다 뭐, 뭐 콜라겐 같은 데 다 들어있고 온데 다 들어있잖아요. 여자들한테 좋은 거에는. 그래서 그거 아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 분해를 할 수 있어야 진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음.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은 정말 별것 쳐도 다 나와요. 마이크로바이옴과 임신, 마이크로바이옴과 아토피, 마이크로바이옴과 뭐 우울증, 뭐 진짜 그냥 구글 한번 켜, 키셔가지고 마이크로바이옴하고 내가 궁금한 질병 넣어보세요. 그럼 진짜 대-, 엄청 많이 나와요. 그거 그만큼 진짜 마이크로바이옴이 이제는 엄청 떠오르고 있다라는 거고, 제약사에서도 이제 많이 하고 있죠. 보니까 그 대변 이식은 요즘도 하고 있더라고요, 아예. 어, 그래서 그 좋은 사람, 다양성 좋은 사람의 대변을 이식해서 내 장에다가 이제 이렇게, 남의 똥 그래도 먹는 건 아니지만 남의 똥을 그래도 넣는 것보다 그냥 뭐 먹으면 되잖아요. 그, 어, 그런 생각도 좀 해봤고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아토피, 음, 또 아토피가 있다라고 보니까 다양성이 낮고, 어, 어, 또 예, 아토피에 관련해서도 이제 이거는 약도 만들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잘 보시면 아, 슬프게도 아이큐가 높을수록 다양성이 높다. 이걸 이런 거 진짜 놀랄 겨- 음, 놀랄 연구인 거죠. 그 다음에 미생물 다양성이 낮으면 뼈 성, 성장도 지연된다. 뭐 그러니까 어린이 아토피 뭐 성장 다 이런 거 부분 전체 어, 정말 많은 부분을 마이크로바이옴이 하고 있다. 그래서 어, 내가 혹시 우리는 그래서 어떤 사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비선실세다. 뭐 사실 네가 뭐 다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미생물이 니를 조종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나 오늘 좀 우울한데 혹시 뭐 이제 아, 아, 왜 이렇게 물만 먹어도 살찌는 것 같지? 혹시 어, 어. 이제 이렇게 되는 시대가 왔어요. 우리도 몰라요. 우리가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내가 왜 이런 기분인지, 왜 이렇게 내가 살이 찌는지 다 여기서 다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너무너무 중요하죠. 앞으로의 인생에서도. 그래서 이 에이치엠파마가 이렇게 지금 마이크로바이옴이 이렇게 연구는 많이 되어 왔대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생물을 되게 등한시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약 같은 건 개발해놓으면 먹었을 때 효과가 바로바로 있는데 미생물은 뭐 이렇게 해도 좀 뭐 미미한 것 같고 뭐 이렇게 효과가 바로바로 없어서 우리나라는 되게 등한시했어요. 그래서 미생물학과 하면은 막 식품영양학과 밑에 막 들어가 있는 작은 뭐 이런 거였는데 그 홀자펠 교수님이 한국에 와가지고 와, 진짜 말도 안 돼. 미생물을 어떻게 이, 이 작은 부서에다 넣어놨지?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하는 그 막 그래서 교수님이 처음에 막 격- 격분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는 이제 선교의 마음을 가지고 또 기독교시고 하니까 아, 선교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미생물을 좀 이렇게 알리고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오시, 오셔가지고 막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쫙 이렇게 연구는 많이 되고 있지만 사실 이 삼 세대 기술로 가서 진짜 실제 장 만들, 만들어서 우리는 복제장을 만들잖아요. 그걸 해가지고 그 검증해낼 수 있는 건 거의 우리 이 회사가 유일하다 보시고, 그리고 또 검증을 해서 솔루션을 낼 수 있는 회사는 정말 없다라는 거죠. 검사는 할 수 있지만 뭐 대책이 있냐? 라고 했을 때 뭐 아, 식이섬유 많이 드시고 뭐 그 정도더라고요. 그, 그런 걸로는 안 된다 라고 하고, 저는 처음에 제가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조금 맹, 아, 음, 불신했던 게 뭐냐면 여섯 개밖에 없는데 뭐 거기다가 뭐 사람이 몇 명인데 그 몇만 명 여섯 개 넣고 그냥 아이 좀 그렇다라고 했는데 제가 잘 몰랐어요. 잘 못 읽어봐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유-, 유산균을 우수한 진짜 그 연구 논문이 있는 여섯, 여덟 가지 유산균들을 가져다가 총 사십 가지로다가 다 배합을 해본 거죠. 이거 일, 이, 삼, 뭐 일, 이, 사, 일, 이, 오 뭐 이런 식으로 배합을 막 다 했겠죠. 사십 개, 총 사십 개를 했대요. 그래서 그걸 다 이제 해보니까 한국인 구십사 퍼센트나 커버할 수 있는 게 이 여섯 개 안에 한국인의 구십사 퍼센트가 다 들어간다. 그래서 여섯 개밖에 없어가지고 여섯 개를 한 게 아니고 다 해봤더니 구십사 퍼센트를 커버할 수 있는 게 이 여섯 개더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여섯 개가 또 되게, 되게 감사. 똑같은 여섯 개인데 제 마음에 따라 그래. 혹시 어, 그 미생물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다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그렇게 <laughs> 이제 다 미생물 탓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렇다. 그 구십사 퍼센트 커버 된다라고 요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서 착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균들이 이제 이렇게 요, 요 여섯 가지 균으로 가지고 배합을 해놨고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게 들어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개를 넣어, 내 복제장을 여섯 개 만들어 놓고 일, 이, 삼, 사, 오, 육을 넣을 거 아니에요? 넣었으면 다 뭔가 더 많이 생길 것 같지만 이 여섯 개 중에 한 두 개 정도는 막 다양성이 확 떨어지는데요. 숫자가. 막 좋은 균들이니까 다 넣어놓으면 더 다 좋아질 것 같지만 이 한 두 가지 정도는 팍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다양성이. 그럼 오히려 나의 마이너스잖아요. 다 좋은, 누구한테는 되게 좋을 수 있는데 누구한테는 안 좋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번호를 내가 이 번 나왔는데 뭐 육 번, 일 번 이런 걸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혹시나 그게 나의 다양성을 더 안 좋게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음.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어, 나, 저는 먹었는데 마이크로바이옴 안 증가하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스턴트 식품 같은 거 있죠. 특히 거기에 막 방부제 이런 거. 방부제는 식품의 균을 죽이려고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물에 넣고 하면 여기 균도 당연히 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걸 많이 드셨거나 아니면 약 같은 거, 항생제나 뭐 이제 진통제 같은 이렇게 의약품들을 먹어주거나 아니면 음주, 술을 많이 드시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이런 분들은 증가가 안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제 이런 것도 같이 이런 것도 피해 주시고 이 제품도 먹어주시면 더 좋겠죠. 네, 그래서 뭐 하버드 의대에서도 요즘 요리 가르친다 하죠. 그래서 음식이 그만큼 중요하다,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 임현주 리더님 말씀하셨듯이 내가 유산균 먹어서 늘 줄 알았는데 식이 습관이, 생활 습관이 별로 안 좋아지니까 얘도 뭐 크게 효과가 없더라 라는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활 습관을 잘 이렇게 구축해야 된다. 그다음 유산균에 좋은 게 식이섬유잖아요. 식이섬유 먹이가 있, 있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지중해식 식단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그 제철 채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진짜 모든 질병은 먹는 걸로 거의 고칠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좀 과장해서. 그래서 우리가 굿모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도 다 이제 체크해서 나에게 맞는 유산균을 하시고 거기에 단백질, 그 다음에 파이버비츠, 아, 예, 예, 다, 식이섬유, 그 다음 나에게 맞는 유산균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단백질이랑 식이섬유가 다 들어있죠. 바디키에는 바디키랑 이렇게 마이크로바이옴까지 이렇게 해서 요 세트로 우리가 굿모닝을 자꾸자꾸 전파하자. 왜 장이 건강해야 내가 건강하고 네가 어차피 먹는 식품 먹을 때 제대로 잘 흡수시키려면 이게 돼야 되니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를 임현주 리더님 아 대단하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요걸 가지고 또 이렇게 아, 사업으로 연결을 하시잖아요. 바로. 그래서 프로젝트에서 저는 막연하게 야, 이게 하는 사람들 여러 모아가지고 우리가 사, 사업 성장 한번 해보자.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구체적으로 와, 금액 딱 이렇게 하셔가지고 피비 이렇게 하시면 이제 천만까지도 나올 수 있다. 우리가 굿모닝 천만이 가능한 이 플랜을 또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제가 이거 보면서 진짜 아, 다르구나 생각했고 저도 이제 요, 요 구조로 많이 전달하려고 네, 생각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해되셨을까요? 네.
네.
이상입니다.